자기 전에 꿀 한 스푼이 어떻게 몸에 좋은지, 그리고 꿀의 놀라운 효능을 알아볼게요. 꿀, 생각보다 훨씬 더 유익한 식품이에요. 꿀은 단순히 달콤한 음식이 아니에요. 그 자체로 썩지 않는 특성이 있어서 고대 이집트에서부터 지금까지 보존식품으로 사용됐죠. 수천 년 된 꿀도 여전히 먹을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죠? 꿀을 얻기 위해 벌들은 약 560만 송이 꽃을 돌아다녀야 한답니다. 꿀에는 포도당과 과당 외에도 다양한 영양 성분이 들어있어요. 꿀벌의 효소와 꽃에서 가져온 성분들이 결합되어 건강에 좋은 성분을 만들어내죠. 꿀의 주요 효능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째, 면역력 증진. 꿀은 항염 효과가 뛰어나 상처를 치유하고 몸의 피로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곤할 때 꿀 한 스푼 먹고 자면 몸이 자연스럽게 회복돼요. 둘째, 소화기 건강. 꿀은 위장을 보호하는 데 좋고 특히 밤꿀은 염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아카시아 꿀은 위염을 예방하고 유해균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구강 건강. 꿀에 포함된 항균 성분은 구내염을 완화하고 입냄새를 줄여줘요. 마누카 꿀은 특히 구강 내 병원균을 억제하는 데 효과가 뛰어나죠. 넷째, 당뇨 관리. 꿀은 천연 당분이라 혈당 지수가 낮고 설탕보다 몸에 덜 부담을 줍니다. 빠르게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 피로 회복에 좋죠. 다섯째, 심혈관 건강. 꿀의 항산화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그럼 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어떤 게 있을까요? 첫째, 우유. 꿀을 따뜻한 우유에 섞어 먹으면 불면증을 완화하고 세로토닌 수치를 높여 깊은 잠을 돕습니다. 둘째, 계피. 계피와 꿀을 섞으면 혈액 순환이 촉진되고 관절염에도 효과적이에요. 아침에 간단히 마시면 좋답니다. 셋째, 생강. 생강은 기침을 완화하고 폐를 따뜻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꿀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죠. 넷째, 무. 무와 꿀을 함께 먹으면 기침과 가래를 줄여주고 면역력을 올려줘요. 무꿀차도 아주 좋답니다. 다섯째, 마늘. 마늘과 꿀을 함께 먹으면 기침을 잠재우고 면역력을 높여줘요. 마늘의 강한 향도 꿀 덕분에 더 쉽게 먹을 수 있어요. 꿀은 정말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식품이에요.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는 건 좋지 않아요. 적당히 먹는 게 가장 중요하답니다. 오늘부터 꿀 한 스푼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주변에 건강 정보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응원합니다.